보드 탔는데 다리 엉덩이 안 아프냐고요? 와, 진짜 아파요. <laughs> 아마 그게 이제 영상이 올라가기에는 좀 남았겠지만 사실 처음 타면은 이제 다 좀 많이 꽈당하잖아. 근데 나도 꽈당을 당연히 했는데 아, 이 처음에 그 보드 타면서 담 걸리는 분들이 많다면서요. 왜 그런지 알겠어. 넘어질 때 쿵 이렇게 할 때 약간 이렇게 하이퍼토닉이 오면서 그런 것 같은데 나 맨 처음에 여기 이 앞쪽 목 여기가 너무 이제 알배기듯이 아픈 거지. 그리고 뒤에도 약간 담 걸린 것 같고. 그래서 나 여기 이쪽 허벅지 쪽에 막 지금 멍들었고 그래요. <laughs> 지한이 잘 타죠. 근데 사실 그게 좀 난 미안했어. 이게 지한이가 괜히 나 때문에 얘는 진짜 잘 즐길 수 있는 애인데 많이 못 즐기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그 미안함 때문에 야, 너 그냥 혼자 타고 와. 괜찮아. 나 여기 들고 있을게. 약간 이러긴 했는데 지한이가 뭔가 알려주는 것도 약간 승부욕이 있나 봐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지한이가 사실 그 코스를 좀 높은 데로 데리고 가서 알려주는데 난 처음에 겁을 먹었거든. 야, 이거 그냥 야, 가만히 봐도 이거 굴르면 나 바로 그냥 깨꼬닥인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했는데 이제 오히려 이런 데서 해야지 더 잘 돼 이러면서 이제 딱 했는데 확실히 잘 하더라고. <laughs> 내가 처음에는 진짜 그 말들을 이해를 잘 못해가지고 이거 앞발? 뒷발? 이게 그러니까 이 앞발인가 아니면 얘가 지금 이쪽으로 하고 있으니까 이게 앞발인가? 이러면서 많이 헤맸지. 아, 근데 지한이가 진짜 잘 알려줘. 지한이가 막 그때 그런 얘기 했잖아요. 뭔가 소리치거나 화내는 게 아니라고. 근데 지한이가 생각보다 나는 이제 멀리 있어서 그렇게 못 느꼈는 걸 수도 있는데 나는 되게 되게 친절하게 알려준다. <laughs> 나였으면 지금 많이 답답해했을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오히려 들었었어.
아, 답답하진 않았는데 그냥 원래 제가 제 주변 지인들을 알려주듯이 알려줬어요. 왜냐면은 일단은 아예 탈출을 모르니까 내려갈 줄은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그렇게까지 만들어 놓는다고? 좀 많이 빡세진 않았는데 그냥 좀 원래 가르치던 대로 승은 안 냈죠. 승 낼 일이 없죠.
근데 재미는 있었어. 사실 조금 더 이제 시간이 많이 여유로웠더라면 한 뭐 2박 3일 예를 들어서 그랬다면 조금은 더 익숙해지고 올 수 있지 않았을까? 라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.
그리고 지한이는 더 안 즐겼어? 네. 저는 안 즐겨도 돼요. 어제 같은 날은.
재밌었어요. 사실 그 스키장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이 28년 인생을 집돌이로 산 내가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너의 기분이 어떤지.